안녕하세요. 제 얼굴 제대로 보신 분들이 있으신가 모르겠어요. 저 이렇게 생겼어요. <laughs> 네. 음, 그 보고박스 중에서 오늘은 프랑킨센스랑 그 다음에 자몽 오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. 어, 자몽 오일은 그, 어, 그 두 가지를 왜 말씀드리려고 하냐면 심리적인 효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어서 그렇거든요. 자몽 오일 같은 경우에는요, 굉장히 조금 부정적인 생각을 자주 하시는 분들한테 긍정적인 생각으로 조금 변환을 도와주는 오일이거든요. 그래서 그 자주 발향을 하시거나 디퓨징을 하신다거나 아니면 향기를 자주 맡아주게 하시는 것만으로도 그 가지고 있는 부정적인 의견들을 조금 완화시키면서 긍정적인 삶으로의 길로 인도하는 데 도움을 줘요. 예를 들면, 아, 뭐만 해도 잘 난 안 되는 사람이야. 뭐만 해도 나는 조금 별로야. 아우, 왜 이렇게 자꾸만 말을 그딴 식으로 해? 라고 말하시는 분이 혹시 주변에 계시다면 그분한테 이 자몽 향기를 맡도록 도와주세요. 그리고 그 집안에 혹시 그런 사람들이 있거나 아니면 다소 조금의 우울감을 가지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자몽 오일이랑 오렌지 오일을 함께 그 작은 그 스프레이병에다가 정제수랑 같이 넣으셔가지고 수시로 좀 뿌려주시면 되게 도움이 되실 거예요. 그 감정이 조금 덜어내는데. 그래서 긍정적인 생각으로 변환시켜준데 도움되는 오일이 자몽 오일이고요. 행복의 오일이라는 별명답게 오렌지 오일 같은 경우에는 좀 기분을 업시켜주면서 편안하게 좀 진정되는 효과 두 가지를 같이 가지고 있는 오일이 또 오렌지 오일이거든요. 그래서 그 두 가지 오일을 자주 발향시켜주시면 음, 조금 난 안 돼라고 생각하는 그 부분을 어, 난 할 수 있어. 뭐 가지고 그러지 뭐 라고 생각하는 부분으로 변화하는데 도움을 줄 거예요. 그 다음에 프랑킨센스 오일 같은 경우에는요. 그 프랑킨센스의 심리적인 효능 같은 경우에는 마음을 좀 더 단단하게 만들어줘요. 좀 상처 잘 받으시는 분들이라든지 누군가에게 조금 이렇게 부딪힘이 많으신 분들 있으시잖아요. 살면서. 그런 분들이 이 프랑킨센스 오일을 자주 조금 심장 주변에다 발라주신다거나 손바닥에 해서 이렇게 향기를 좀 자주 맡아주시는 그 부분만으로도 좀 단단한 내면의, 내면과 외면의 껍질을 좀 만드는데 도움이 되는 오일이 바로 이 프랑킨센스 오일이에요. 그래서 프랑킨센스 터치도 저 같은 경우에는요, 강의를 가기 전에 반드시 사용하는 오일이거든요. 그래서 프랑킨센스 오일을 손에다 해서 한 개 맡고요. 무조건 심장에다 바르고요. 목 뒤에다가 막 이렇게 처발처발하고요. 가끔은 목에다가도 막 발라요. 이 말이 좀 잘 나오게끔. 만약에 제가 평상시에 말을 좀 잘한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프랑킨센스와 로즈 오일의, 로즈 터치의 효과입니다.
뭔가 조금 나를 든든하게 만들어주고요. 나한테 자신감을 좀 심어주기도 하고요. 아니면 적어도 어, 나는 지금 프랑킨센스를 발랐으니까 조금 더 자신감 있게 한번 이 길을 가볼게. 내가 상처받아도 까짓거 다 일어, 일어서지 뭐 라고 하는 마음의 변화를 좀 주면서 단단하게 내 면을 조금 채워주는 역할을 해주는 오일이 바로 프랑킨센스 오일이에요. 에센셜 오일이 가지고 있는 효능 중에 어떤 그 신체에 도움이 돼서 그 치유의 목적을 가지고 있는 경향도 많지만 사실 정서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주거든요. 그래서 평상시에 조금 발향을 많이 하셔서 향기를 맡으시는 것만으로도 조금 그 삶의 질이 나아지는 변화를 분명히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오늘은 이 두 가지 오일, 갑자기 막 천둥치고 번개가 치고 막 하는데도 저는 지금 좀 마음이 편안하면서도 조금 에너지가 좀 넘치거든요. 이 느낌을 전하고 싶어서 짧게 네, 켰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 모두에게 조금 긍정적인 에너지와 또 밝은 에너지가 함께 전달돼서 에센셜 오일이 가지고 있는 순기능을 조금 활용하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영상을 공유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로마 마음정원사였습니다.